반갑습니다. 허브경제TV입니다. 네, POSCO홀딩스고요. 오늘 마이너스 6.38%. 일단 2차전지는 오늘 시장 전체적으로 보면은 좀 조정의 흐름을 보여줬고요. 그 다음에 포스코 그룹주들도 대부분 조정의 흐름을 좀 보여줬다. 확실히 뭐 리튬 이슈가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변동성이 좀 커지긴 했어요. 위쪽으로도 많이 올라가고 뭐 아래쪽으로도 조정이 좀 세게 나오긴 했는데 오늘 어떤 데이터를 좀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카카오 채널 링크 영상 아래쪽에 달아드립니다. 무료체험 신청 누르시고 포스코홀딩스라고 남겨주시면 저희가 안내해드리는 무료체험 종목들 같이 매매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장은 뭐 한 종목, 한 업종에다가 비중을 넣는 것보다 조금 분산을 시키고 여러 업종을 공략하는 게 조금 더 효율적인 시장은 맞죠. 명확한 순환, 업종 하나 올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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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면서 올라가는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조금 분산을 시켜줘도 좀 좋은 타이밍이긴 합니다. 대부분 뭐 아래쪽에서 올라오는 종목들이 하나의 업종을 만들고 올려주는 그런 패턴들이 요즘에 많이 나오니까 이런 것들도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카카오 채널 링크 누르시고 무료체험 신청 누르신 다음에 POSCO홀딩스 남겨주시면 됩니다. 오늘 명확하게 외국인들의 매도가 어마어마하게 나왔습니다. 이 정도로 매도가 나올 필요가 있나 싶을 정도로 오늘 일단 뭐 음봉의 주 원인은 외국인들의 미친 듯한 매도 물량. 지금 UBS 같은 경우에는 뭐 2시 50분까지 16만 주를 팔긴 했지만 딱히 매수를 많이 했을 것 같진 않아요. 오늘 외국인들, 외국계 증권사들이 확실히 마음먹고 매도 포지션을 잡고 들어온 것 같고요. 모건스탠리도 38만 주 매도가 나와 있는데 일단 매수 상위 5위에는 모건스탠리가 없죠. 그 얘기는 못해도 24만 주보다는 적게 샀다는 거겠죠. 그러면 최소 이쪽에서 나온 것만 해도 최소 물량만 14만 주. 이거보다 더 이상일 수도 있죠. 예, 요거는 최소 물량이기 때문에. 오늘 음봉은 외국인들의 매도 물량이 주 원인이었다. 지금 양매도 패턴이 나왔고 오늘 아침에 조금 그 리포트가 좀 많이 나와가지고 보고서 보통 이런 자리에서 리포트가 좀 쏟아지면은 대부분 이런 식으로 매도 턴이 한번 나오긴 하거든요. 근데 뭐 2차전지가 조정을 보이기도 했고 여지없이 약간은 좀 매도의 그 강도를 높였던 그런 하루였고, 한 가지 체크해야 되는 거는 지금은 어쨌든 간에 순환이라는 거예요. 오늘은 2차전지에서 자금이 나오는 날이었고 포스코홀딩스가 뭐 최근에 철강 이슈를 달고 올라간 건 아니기 때문에 오늘의 음봉은 2차전지의 조정에다가 턴을 맞췄다라고 봐야겠죠. 오늘 반도체가 올라간 것도 아니었고 바이오 게임 애들이 많이 올라왔거든요. 지금 그냥 도는 거예요. 자금이 일로 들어갔다가 일로 들어갔다가 일로 들어갔다가 빠져나갈 때는 조정 보여주고 들어올 때는 반등 보여주고 또 얘네들이 빠져나오면 여기는 조정 나오고 요 사이클만 지금 잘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대부분의 요 업종들이 다 가격 라인들을 유지를 합니다. 지수는 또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죠. 시장 흐름이 견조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봉 나오고 조정 턴에 음봉 나오는 거에 너무 과하게 반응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주가 자체는 내일은 뭐 일단 37만 원을 회복해주는 게 가장 좀 이상적인 그림이고, 제가 이 구간에 전에다가 그 박스를 그려놨는데 결국 여기 중간 자리거든요. 올라가고 떨어진 거에 절반 라인, 이 자리에서 소화를 하고 다시 또 추세를 잡아 놔야겠죠. 나가야겠죠. 2차전지가 뭐 그렇다고 영영 턴이 안 오겠습니까? 지금 2차전지 종목들도 오늘 보면은 딱 어느 정도 그 빠질 만한 그런 구간들까지만 밀었기 때문에 이제 다른 업종들 올라가면은 그럴 때 또 다시 한번 저점 라인 잡아주고 조정 구간 잡아주고 얘네들 턴이 끝나면은 또 다음 2차전지 턴, 그때 또 양봉 보여주고 반등 시도하고 이런 거 생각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막 이게 냉정하게 엄청나게 뭐 어려운 느낌의 시장은 아니에요. 이게 시장이 하방 포지션에서 이런 움직임이 나오면은 좀 애매할 수 있는데 지금은 시장이 상방 포지션이기 때문에 너무 많은 거에 대해서 막 우려감을 가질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개인 매수가 워낙 강했으니까 키움증권 매수 들어오는 거는 뭐 어쩔 수 없죠. 거의 한 20만 주 들어왔는데 이런 것들 이제는 또 소화를 해줘야겠죠. 지금 외국인이랑 기관 쪽의 그 흐름이 좀 잡히긴 해야 돼요. 이제는 이게 개인 매수 달고 올라갈 때는 괜찮은데 오늘 같은 날 양매도 두들겨 맞고 음봉을 명확하게 보여준 날에는 이거에 반대되는 포지션을 보여주고 수급도 반대로 나와주면서 캔들을 빨간색을 이게 사이즈가 1%든 2%든 몇 개는 보여주긴 해야 됩니다. 그래야 다음 반등에 대한 기대감을 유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내일은 뭐 단봉 형태로 좀 나오겠죠. 내일도 뭐 5% 6% 음봉이 나올 확률은 크지 않아 보이고 아마 36만원 요 라인과 37만원 라인 요 구간을 왔다 갔다 하면서 자리를 좀 잡아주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이 너무 심플해요. 예, 심플하니까 포스코홀딩스만 너무 보지 마시고 이럴 때에는 뭐 오늘 원전도 막 올라가고 지금 바이오도 올라가고 게임도 올라가고 할 거는 많거든요. 그러니까 다양하게 공략해 보시면 포스코홀딩스도 자연스럽게 그 내가 다른 거 매매하고 있는 동안 자리 만들고 다시 또 반등 보여주면은 그때 또 포스코홀딩스 지켜보고 그 다음에 얘 얼추 올라가면은 또 이제 조정 나올 수도 있겠구나 생각하고 다른 거 준비하고 요 사이클만 4월 동안 좀 잘 돌리시면 될 것 같아요.
카카오 채널 링크 영상 아래쪽에 댓글에 달아드립니다. 이거 누르시고 무료체험 신청 누르신 다음에 포스코홀딩스라고 남겨주시면 저희가 안내해드리는 무료체험 종목들 같이 매매하실 수 있다. 너무 뭐 오늘 음봉 나왔다고 실망하지 마시고요. 지금 시장이 어떻게 보면은 이런 흐름을 좀 자연스럽게 보여주는 타이밍이니까 그런 부분들 참고하셔가지고 멘탈 잘 마인드 관리해 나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내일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